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예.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 음, 주보 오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세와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아멘. 전도자의 삶 노트 활용법 라는 제목으로 네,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 전도는 음, 전도, 길을 전하는 거잖아요. 한 글자 그대로 하면 길을 전하는 거. 복음, 어, 복된 소식, 굿뉴스고요. 예. 아, 세상에 가장 큰 복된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고 십자가에서, 그리고 부활하셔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려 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하나님 만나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복된 소식은 없는 줄 믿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죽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죽음의 문제가 해결됐다는 다, 해결됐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 가장 복된 소식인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이 전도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와가지고 묵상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전도했을까? 예, 우리가 뭐 사도행전 하면서 제자들 전도하는 거 우리가 많이 유광수 목사를 통해서 많이 배웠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과연 어떻게 전도했을까? 이렇게 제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거든요. 예수님은 어떻게 전도했나? 첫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은 기도를 하셨어요. 예, 하루의 시작을 새벽에 시작하셔서 어, 새벽 기도를 먼저 하셨어요. 조용한 곳에, 한적한 곳에 가셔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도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갔어요. 겟세마네 가가지고 기도하러 갔어요. 어, 너 나를 위해서 한 시간도 기도해 주지 못하냐, 제자들에게 그런 말을 했거든요. 예. 그만큼 어, 예수님의 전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고 이렇게 시작했던 걸 봅니다. 그래서 전도 이전에 기도구나, 사역 이전에 기도구나. 기도가 안 되면 그 다음도 연결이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게 모든 것이 가능하구나. 제가 좀 그걸 좀 찾았고요.
두 번째 전도 방법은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회당에서 말씀 운동을 하셨어요. 복음이 뭔지 본인이 어, 그리스도라는 그 증거를 이렇게 대시면서 어, 성전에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복음의 말씀을 전했죠. 그러니까 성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교회죠. 네, 거기서 말씀을 전했고요. 회당, 회당이랑 성전이랑 좀 차이가 있어요. 회당은 뭐냐면 교육기관이에요. 교육기관. 예. 어, 렘넌트들이 많은 곳이 또 회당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 거기서 이제 후대들을 많이 가리키거든요. 그래서 성전에서도 어, 성전 이렇게 청소하시고 막 말씀 전하고, 회당에서도 성경 말씀을 또 이렇게 어, 전하는 걸 봤습니다. 두 번째가 뭐였냐면 예수님은 성전에서 회당에서 복음 운동했어요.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나중에 예수님이 이제 유명해지면서 산에서 바다에서 거기서도 이렇게 산상보훈하면서 예, 또 복음을 전했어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거죠. 말씀 운동을 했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였냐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면서 천국 복음을 전하면서 하신 일이 뭐냐면 치유 사역을 하셨어요. 항상 어, 뭐 죽은 사람도 막 살려내시고, 뭐 장님도 막 눈뜨게 해주고, 어, 혈루증 여인도 막 이렇게 낫게 해주고, 어, 치유 사역을 항상 하셨어요. 복음 전하면서 어, 이렇게 육신적인 치유, 정신적인 치유, 귀신도 쫓아줬어요. 예. 귀신 걸 들린 사람 막 귀신도 쫓아주고, 그래서 두, 그래서 치유 사역 이걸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예수님은 어, 병든 자를 치유하셨고 죽은 자도 살리셨고 귀신 들린 자도 귀신을 쫓아줬구나. 이렇게 좀 이렇게 그것들을 확인했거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예수님은 제자 사역을 하셨어요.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열두 제자를 불러서 그들과 동거하시면서 이거를 같이 다니면서 다 보여줬어요. 예, 회당에서 복음 말씀 전해준 거, 그리고 사람들 이렇게 치유해 주는 거, 귀신 쫓아내 준 거, 그것을 오병이어의 기적같이 또 표적도 많이 보여줬어요. 바다 위를 거는 거면서 제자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이걸 다 보여준 거예요. 나중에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제자들이 그 본 그대로 똑같이 해요. 예, 그렇게 전도를 하는 거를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랬구나. 많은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한국 교회가 크게 성장한 이유가 뭐냐면 새벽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성장했다고 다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유럽이라든가 다른 나라에는 새벽 기도가 없어요.
이 영적인 비밀을 알고 사람들이 그 먼 데서 새벽에 나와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교회가 무너지는 교회랑 무너지지 않는 교회의 특징이 뭐냐면 기도하는 사람이 있냐 없냐, 그게 이제 결정이 돼요. 많은 생각을 하거든요. 아, 우리 교회도 진짜 새벽에 부흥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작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이 새벽 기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회당, 성전에서 우리 교회에서 계속 복음 선포하잖아요. 회당 운동 해야 돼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어, 대학을 가는 이유가 있었어요. 회당 운동이에요. 후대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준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나라 선교사님들이 우리, 우리 한국에 가서 뭐 했냐면 학교를 졌어요. 연세당 하면서 나중에 연세대학교가 됐잖아요. 선교사님들이. 아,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우리 한국에 와가지고 학교를 그렇게 많이 졌구나. 왜죠? 후대들에게 복음 전했기 때문에. 그리고 치유 사역을 많이 했다 했잖아요. 그리고 선교사님 두 번째 학교 말고 뭘 지었냐면 병원을 지어줬어요. 우리 한국에. 연세대학교도 어, 어, 연세 세브란스 병원인가요? 거기도 이제 예, 선교사님이 지어준 병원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이 학교, 우리, 우리 한국에 와서 학교도 지우고 병원도 많이 지었구나. 우리도 의료 선교 많이 하잖아요. 예, 성경에서 이제 기도하시면서 아픈 자를 치유해주는 그런 일도 이렇게 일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어, 미션홈 전략을 우리 다락방에서 얘기하잖아요. 제자들은 미션홈을 하면서 동고동락하면서 가르쳐야 된다고. 아, 그래서 어, 큰 교회마다 다 미션홈이 있어요. 예, 진짜 제자들을 동고동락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보여주고, 그리고 그 미션홈에서 자란 애들이 또 그 주의 종의 길을 가는 것들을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이 하나하나가 다 성경에서 나온 전략이구나 하면서 저도 이렇게, 이렇게 좀 많이 좀 이렇게 어, 가슴이 좀 이렇게 와닿았거든요. 예, 우리는 그 예수님의 그 전도 전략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자의 삶을 어, 살아야 되는 이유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예. 첫 번째, 구원의 길을 그리라고 합니다. 구원의 길을 듣고 말하고 전수하고 성경 육십육 권의 요약이 구원의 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 운동 하려면 복음이 뭔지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복음을 가장 요약한 게 구원의 길이에요. 성경 육십육 권을 가장 요약한 게 구원의 길이에요. 내가 일단 전하려면 내가 알아야 되잖아요. 이게 뭔지. 그래서 몇 장 몇 절뿐만 아니라 성경 요절이 뭔지. 우리의 팩트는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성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팩트는 뭐였냐면 성경이었단 말이에요. 예. 우리 똑같이 내가 먼저 알고 또 이거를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전하다 보면 또 하나님께서 치유의 역사도 주시고 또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도 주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표적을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개인 양육 도전에서 일 미션과 오 미션을 이렇게 했는데요.
일 미션, 현장을 확정하는 곳이래요. 그러니까 현장을 가야죠. 예. 내가 이제 복음을, 구원의 길을 이제 알았어. 이거를 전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먼저 현장을 가야죠. 대학교를 가든 우리 집 앞에 공원을 가든 어, 사람이 있는 시장을 가든 현장을 가야죠. 사람 있는 곳으로. 그래서 현장 가라는 얘기죠. 예, 일 미션은 현장 가고, 이 미션은 현장 갈 수 있는 스케줄 미리 짜라고. 예, 그 삼 미션은 내가 혼자 가고, 어, 또 갈 수 있으면 또 팀으로 가고 이렇게 하고요. 사 미션은 계속해서 하다 보면은 어, 영접에 도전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 가서 우리가 뭐 하죠? 당연히 기도 먼저 하겠죠. 예. 하나님 이 현장에 어, 전도문을 열어달라고 기도하겠죠. 그리고 구원의 길을 선포하겠죠. 이제 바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구원의 길을 선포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 혼자 구원의 길을 이렇게 읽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릴 수도 있고. 그런데요, 현장에서 구원의 길을 다른 사람이 듣든 안 듣든 내가 그를 뭐 그리든지 아니면 읽으면서 선포하든지 어 그러면은 일단은 뭐가 듣냐면은 거기 역사하는 흑암의 권세가 그걸 들어요. 우리는 영적인 거잖아요. 이 복음은 영적인 거기 때문에 귀신 들린 자들이 복음 전한 사람이 왔다는 거를 제일 먼저 알아요. 예. 그리고 내가 복음 전할 때 귀신들도 듣고 하나님도 들어요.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속 와서 뭐 복음 이렇게 우리가 쓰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이 또 사람을 붙여주겠죠. 그런데요, 현장 계속 가다 보면은요, 계속해서 만나지는 사람이 있어요. 예. 안 만나지면 그냥 기도만 하고 오면 되고. 예. 예, 또 하나님께서 우리 전도는 좀 다르죠. 뭐 길거리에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 정도 수준이 아니잖아요. 예. 사람들 싫어해요. 예. 학교에서 노방전도 하려고 하면은 쫓아내요. 요즘 옛날이랑 옛날랑 달라요. 제발 좀 하지 말라고 쫓아내요. 예. 그래서 우리는 음, 말의 지혜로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은 뭐냐면 말을 말의 지혜는 이제 내가 이제 막 소리 질러 가지고 막 하는 거고, 성령의 능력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붙이시고 내가 기도할 때 흑암이 귀신이 떠나가고 내가 기도할 때 치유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맞잖아요. 다메섹에 가는데 아, 아나니아와 다메섹을 하나님 만나게 하세요. 다메섹에서 사울 왕을 이렇게 거꾸로 트리고 눈 멀게 만들고 아나니아한테 가가지고 사울한테 복음 전해줘라. 사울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해주고 세례해주고 그러면서 사울이 눈이 뜨고 누가 한 거죠?
예, 아나니아가 예수 천당 불신지옥 막 소리 지르면서 한 건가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전도는 말과 지혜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일 순위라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해봤자 하나님 안 하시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게 우리, 우리 전도입니다. 예, 그래서 아, 성경적인 전도는 소리 지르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거다. 그럼 그 현장 행동속 기도하면 어? 기도처 찾다가 누구 만나냐면 루디아를 만나요. 바울 전도팀이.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라. 거기서 기도해라. 거기서 구원의 길 그려라. 어? 말할 준비하라. 그리고 또 흑암 권세 꺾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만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영접시키고 계속 듣고 싶다고 하면은 또 이렇게 계속해서 양육을 이렇게 해주고. 예, 그래서 양육할 때 뭐를 어떻게 했냐? 복음 각인시켜라. 그리고 말씀, 성경 각인시켜라. 그리고 마지막에는 전도 각인시켜라. 이게 핵인 줄 믿습니다. 예, 양육할 때 복음 각인시켜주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성구 각인시켜주고 너 이제 우리는 복음, 이 성국 복음을 또 다른 자에게 전해서 우리는 또 다른 영혼들을 구원해야 된다. 이거 세 개 각인시켜주라고 또 했습니다. 강단 말씀과 사문을 오늘의 말씀 적고 오늘의 기도, 오늘의 전도, 대상자 적고 대상자 없으면 현장 적으세요. 어, 내가 어디 가겠다, 무슨 대학교 가겠다, 무슨 병원 가겠다, 아니면 무슨 공원 가겠다. 예, 그렇죠. 대상자 없으면 현장이라도 적으셔서 예, 그 현장을 밟고 또 흑암을 꺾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주간 미션, 강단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미션 줘요. 예, 우리가 복음도 줘가지고 은혜 받지만 한 주 동안 어떻게 사역할지 어, 주의 종을 통해서 미션 줘요. 어, 구원의 길 그려라, 성경 읽어라, 성 암송해라, 어, 수련회에 참석하라 하면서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그 시간표에 맞춘 미션을 줍니다. 그러면 그 미션을 놓고 어, 기도하면서 도전하며 응답받는 응답을 그 응답받는 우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전도일지, 오늘 내가 어느 현장에 갔다, 누구를 만났다, 또 누구가 영접되어졌다, 누구와 함께 말씀 운동을 했다, 이런 것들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이것들을 어, 남기고 또 증인으로 어, 응답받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노트 이렇게 준비해서 어, 뭔가 이렇게 적으면서 계획하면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성경적 전도가 우리의 전도가 되고 예수님의 전도가 우리의 전도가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 그리고 성령님은 어, 우리 사도행전적에 역사했던 그 일을 지금도 이루어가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진짜 하나님이 하시는 응답을 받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말과 지혜로 하는 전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도행전적, 성경적 전도의 자리에 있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길을 그릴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